가수 전유진이 추석 특집 불후의 명곡 촬영을 조용히 마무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과정에서 건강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촬영을 끝까지 수행했다. 제작진 중 한 명이 촬영과 관련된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 공유된 바에 따르면 촬영을 시작하기 전 전유진은 거의 기절할 지경이었다. 그 원인은 광고 촬영을 끝내고 바로 불후의 명곡 촬영장으로 이동하면서 휴식 시간도 없이 촬영에 임했기 때문이다. 처음에 전유진은 이 일정에 참여할 계획이 없었지만 제작진이 많은 정성을 들여 그녀를 설득했다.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과 존경심으로 인해 전유진은 자신의 휴식을 희생하고 참여하기로 결정했다. 늦을까봐 걱정하고 제작진의 작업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해 전유진은 점심 식사할 시간조차 없었다. 이로 인해 혈당이 떨어지고 촬영 직전 기절하게 되었다. 30분 후에야 그녀는 깨어나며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걱정하게 만들었다. MC 신동엽은 촬영 시간을 30분 정도 늦추지 않은 제작진에게 불만과 실망을 표현했다. 이로 인해 아티스트에게 휴식 시간을 주지 않고 불행한 사고를 피하지 못한 것에 대해 비판했다. 건강 문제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깨어난 후에도 자신이 아닌 제작진의 일에 지장을 준 점에 대해 고개를 숙여 사과했다. 이 이야기는 제작진 내부에서 퍼지며 전유진의 책임감 있는 자세를 더욱 높이 평가하게 되었고, 동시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아티스트의 건강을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금 느끼게 했다. 이 사건은 제작진과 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많은 사람들은 전유진에게 공감하며 그녀의 건강을 걱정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전유진은 항상 팬들과 동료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 그러나 이번 이야기는 아티스트들이 직면하는 압박과 그들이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때로는 조용히 희생해야 하는 현실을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례로 남았다.